안녕하십니까. 프로골퍼 최경주입니다. 아, 제가 이 영상을 어, 촬영하게 된 이유는요, 어, 자생의료재단의 어, 신윤식 명예회장님께서 어, 저를 추천을 해주셨습니다. 이번 동아일보에서 어, 진행하고 있는 닥터헬기 소생 캠페인을 응원하기 위해서입니다. 어, 닥터헬기의 이착륙 소리는요, 어, 백십오 데시벨이라고 하는데 어, 뭐 잘 모르겠습니다. 그런데 풍선이 터지는 소리와 비슷하다고 합니다. 어, 이러한 이유로 어, 많은 어, 소음 민원이 있어가지고 닥터헬기가 운행하는데 어려움이 있다고 그래요. 제가 이 풍선을 한번 터뜨려 볼 테니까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. 아, 이런 소리네요. 아, 이렇게 어, 소리가 크지 않죠. 어, 잠깐만 어, 저희들이 불편함을 참으면 수많은 생명을 살릴 수 있습니다. 닥터헬기가 많이 운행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어, 응원하고 또 여러분들에게 부탁을 드립니다. 닥터헬기 소리는 생명입니다. 아, 소생 캠페인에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. 어, 그럼 제가 이 소생 캠페인에 함께 또 해주실 분을 지목하겠습니다. 아, 전 연세의대 의무부총장님을 역임하셨고요. 어, 전 의학 한림원 회장님을 하셨고, 또 전 어, 삼작학회 이사장님을 역임하신 제가 평상시에 아주 좋아하고 존경하시는 정남식 원장님을 추천합니다. 꼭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